자, 갑시다. 자, 포켓몬 소울실버. <laughs> 진짜 오랜만이네요. 지금 이게 몇 화에서 끊겼더라? 사십 몇 화에서 끊-, 끊겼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리턴즈 다시 해보도록 합시다. 이어서 할 거예요. 노랑시티부터. 자, 그동안 음, 굉장히 강해져서 돌아왔습니다. leveling을 충분히 해놨고. 와, 오랜만이다. 추억 돋는다. 화면도 약간 음, 리뉴얼이 됐죠. 요새 추세에 따라서. 자, 포켓몬스터 소울실버. 자, 은 버전, 금은 버전의 리메이크죠. 자, 한번 <laughs> 오랜만에 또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자, 노랑시티예요. <laughs> 노랑시티. 솔직히 말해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나도 유튜브 내 거를 또 봤어. 웃긴 게. 아, 기억이 안 나서. 자, 일단 트레이너 카드를 좀 볼까? 자, 보아하니 지금, 지금 여덟 명의 관장들을 깨고 넘어왔죠? 여기 어디라고 해서 성도라고 하던가? 넘어왔죠? 예, 넘어왔는데 이제 여기에서 초련에게 배지를 따지 못하고 거기서 포기를 하고 그랬었는데, 자, 오늘은 좀 다를 겁니다. 굉장히 수행을 거쳐왔어요. 마치 은빛선에 있는 레드처럼. 아직도 관동 일곱 배지나 남았는데 뭐 괜찮아요. 오랜만이다. 비상식량은 두리번거리고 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초련을 못 깨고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단련을 해왔기 때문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준비를 해온 게 있어요. 준비를 해온 게 있는데 장려상 리턴즈. 자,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스라크를 잡은 적이 있는데 이날을 위해서 굉장한 수련을 거쳐서 <laughs> 돌아왔습니다. 자, 장려상 무려 핫삼이 되어 돌아왔어요. 자, 통신진화를 좀 시켰는데 뭐 닌텐도가 하나 더 있으니까 통신진화를 시켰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친구들과 함께 지나고 있었죠. 비상식량, 덜덜이, 새우, 겉절이, 빈곤기아, 람보르기니, 장려상 이렇게. 야, 볼도 이쁘다. 뭐야 이거? 뭔 볼이야 이거?
자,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스이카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많이 힘들어서 안에 집어 넣어놨습니다. 후. 자, 핫삼이 이번 체육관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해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음흠. 자, 가자. 콤펫볼. <laughs> 벌레 잡기 전용볼. 음흠. 이건 뭐야? 영감이라고 부르지 마. 에스퍼 아저씨의 집. 아마 미래의 집 알려주는 아저씨 아니었나? 스이카가 주인공 아닌가요? 아, 몰랑 박스행. 아, 사이코키네시스 주는 아저씨였지? 기억도 안 나. 처음부터 깬 건 아니고요. 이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기억도 안 나. 내가 뭘 했었는지. 내가 했던 모든 일련의, 일련의 사건들이 어, 내가 한 게 아닌 것 같아. 자, 갑시다, 장려상. 그래도 상은 받아서 장려상이야. 오랜만이다. 이쪽을 가만히 보고 있다. 가자. 하. 자, 솔직히 말해서 오스, 뭐냐, 레벨을 오십오까지나 올려놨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려놓은 거예요, 이거. 충분히 다 돌파할 수 있을 거예요. leveling 하는데 설, 음, 소요되는 시간은 없으니까 그래도 갑시다. 일단은 들어가요. 어, 그 다음에 올라갑시다. 화면이 흔들린다고요? 자, 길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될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제 기억이 확실하다면 이 할머니랑은 싸워야 될 겁니다, 아마. 역시. 후후, 보인다 보여. 그대 마음속이 확실히 보이는구나. 자, 어, 굉장히 오랜만에 첫 배틀 이 할머니가 저에게 첫 승리를 가져다 줄 것 같네요. 자, 무당 자양은 야돈을 내보냈다. 자, 우리 지금 장려상이에요. 자, 기술은 분리펀치, 깜짝배기, 시저크로스, 날개치기 이렇게 있는데, 야, 핫삼에 아주 좋은 이 상성이면은 뭐, 자, 레벨도 무려 십일 차이나 나. 뭐 적당히 아무거나 때려줘도 뭐 충분할 것 같은데. 자, 날개치기. 그러고 보니 진입 물건이 없네요. 예. 아무거나 때려도 별 상관은 없는데 날개치기 엄청 좋아요. <laughs> 어? 테크니션 먹잖아. 물론 지금 이제 핫삼으로 진화하고 나서 별 쓸모는 없지만, 아, 이게 너무 그러고 보니 너무 핵답답 버전이라서 너무 내가 암 걸렸었던 기억이 나는데. 암 걸린다.
자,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초련에게는. 핫삼 진화 전이 스라크예요. 스라크에서 진화를 한 건데 배틀 속도가 느린 건 기분 탓인가요? 원래 이래요. <laughs> 원래 이래. 원래 소울실버가 이래. 자, 테크니션 약한 기술의 위력이 늘어나는 엄청난 특성이죠. 좋아, 좋은 친구야. 벌레 강철이기 때문에 이제 비행 자속을 안 봐서 조금 아쉬운, 날개치는 약간 아쉬운 서브기죠. 뭐 격투 포켓몬 정도만 만났을 때는 써줍시다. 자, 저는 아무튼 이제 초련에게 배틀을 걸고 가볍게 배지를 얻어보도록 하죠. 역시 왔구나. 네가 올 거라는 예감이 삼 년 전부터 있었어. 저번에도 똑같은 소리 한 것 같은데. 너의 목적은 단도직입적으로 내가 가진 이 배지. 나 싸움을 좋아하진 않지만 배지가 어울리는 상대에게 전하는 것이 관장의 사명. 네가 원한다면 나의 에스퍼 능력을 보여주겠어. 라고 하네요. 가자. 네, 성강님 안녕하세요. 자, 초련. 분리펀치 위력은 사십이에요. 사십. 자, 초련 이렇게 리메이크 되면서 완전 딴 사람이 됐죠. 긴 생머리 잘라버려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린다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자, 시저 크로스로 <laughs> 그냥 밀면 됩니다. 아이고, 사이코 키네시스. 솔직히 깜짝배기를 안 써도 돼요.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 아, 진짜 피나는 거 삼만 년 걸린다. 야, 에브이 레벨이 높네. 효과가 굉장히 있다. 자, 마임맨 교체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때를 위해서 수련을 한 거야, 우리 장려상은. 어, 창고에서 얼마나 그만큼 숨죽여 울었는데. 자, 빛의 장막. 마임맨이 의외로 스피드가 빠르네요. 근데 빛의 장막은 특수 방어력을 올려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시저 크로스에겐 별 영향을 줄 수가 없죠. 자, 효과가 굉장히 있다. 자, 쓰러뜨리고. 자, 경험치도 팡팡. 자, 후딘 나오네요. 굳이 바꿀 수가 없어. 바꿀 필요가 없어. 자, 시저 크로스는 위력 팔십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 내 눈에 뻔히 보여. <laughs> 지는 운명을 보이나봐. 자, 리플렉터 벽도 까네요. 위력 팔십이어서 테크니션을 안 받지만 안 그래도 충분히 강한 기술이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주력기로 쓰는 포켓몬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기껏해야 음... 뭐가 있지? 암펠리스 정도? 내가 본 미래 틀렸나? 자기가 이, 알고 있던, 자기가 보던 미래가 자기가 이기는 미래였나봐. 자, 사이코키네시스 후딘 라인이 일단 뭐 스피드는 뭐. <laughs> 자, 시저 크로스 마무리 지어줍시다. 야, 장려상 눈물 난다 진짜. 무려 조심, 조심스라크라고요 이 친구가. 자, 경험치 얻고요. 레벨업은 못하네요. 자, 체육관 가서 초련과 승부에서 이겼다. 그렇구나. 육천육백 원에 삥 뜯었다.
이 강력함 예측한 것 이상이야. 완전한 미래 예지는 불가능할지도 몰라. 알았어, 내 골드 배지를 너한테 줄게. 자, 골드 버전은 이 골드 배지를 얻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하지만 실버 버전이기 때문에 더, 더 멀리 가야겠네요. 너의 강함을 난 예지하지 못했어. 즉, 너의 강함은 내 초능력을 넘었다는 것. 그럼 너에게 이 기술 머신을 줄게. 자, 기술 머신 사십팔 번에서 나왔다. 내용물은 skill swap, 자신과 상대의 특성을 바꾸는 기술이야. 너의 미래는 밝아. 훌륭한 챔피언으로서 환영받을 거야. 라고 하네요. 응? 장려상은 비틀비틀하고 있다. 자, 빨리 포켓몬 센터에 데려다 줍시다. 음흠. 자, 체육관 관장 인정 트레이너 용녀. 좋아. 아, 뭔가 허무해 갑자기. <laughs> 야, 이거를 못 깨가지고 여태 동안 소울실버를 접었던 거야? 하, 애, 애초에 뭘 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 어이? 여기 싸웠었나? 그래요. 스라크를 진화시키기 위해선 금속 코트를 지닌 채 교환을, 통신 교환을 하면 핫싸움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자, 일단 포켓몬 센터 갔다가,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솔직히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갈피가 안 잡히거든요? 그냥 갈 수 있는 대로 가야겠지 뭐. 자, 예, 반갑습니다. 뚠뚠뚠 두둔. 아까 그 뭐냐, 태권도장에는 뭐 싸우는 이벤트가 있던가? 저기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우리 격투도장 사범 태권도 대왕님은 더욱더 수행하기 위해 성도의 동굴에, 하, 그랬었지. 아마 체육 사범한테 갔으면 베로키를 줬던 거로 기억하는데. 어, 뭐야, 얘 왠지 말 걸어야 될 것 같아. 라디오 방송에서 이 말이 소개되었단다. 살고 있는 마을을 칭찬받는 거 낯간지러 라네요. 자, 여기 노랑시티, 찬란하게 빛나는 대도시. 새우겉절이 역시 포켓몬이 있어요. 하, 뭐 해야 되냐 이제. <laughs> 막막하다. 예, 피민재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맵을 좀 보자. 지도를 좀 보자. 지도가 중요한 포켓에 있겠지? 지도. 지, 지, 지도. 아, 그래. 포켓기어 있지? 아, 기억도 안 나. 자, 노랑시티 갔고, 관동 무지개시티?
무지개시티 배지는 아직 못 얻었죠? 무지개시티, 블루시티. 무지개시티가 바로 옆이니까 무지개시티부터 가자. 무지개시티 정도야 뭐 가볍지. 솔직히 핫삼 있으면 천하무적이라. 어, 전화 왔다. 하, 나한테 전화가 오다니 말도 안 돼. 여보세요, 안녕. 은양이란다. 있지, 너 시간 비어있니? 난 지금 엄청 한가해. 혹시 시간 비어있으면 나랑 포켓몬 승부하지 않을래? 삼십이 번 도로 있으니까 가까이, 가까이 오면 말을 걸어줘. 싫어. 야, 핫삼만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홍련섬 빼고는 다 어? <laughs> 그냥 물에 밥 말아 먹듯이 후루룩 삼킬 수 있어. 야, 이거 너무 순식간에 깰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고이고이 모셔놨던 거에 비해서 너무 빨리 깰까 너무 두려움 무섭다. 어, 강챙이다. 강챙 강챙. 이 녀석은 내 파트너 강챙이. 이 녀석도 언젠가 개구리 포켓몬이 될까? 이미, 이미 글렀어요 아저씨. 왕구리를 만들려면 수륙챙이 때부터 잘했어야지. 어, 여기 도박장 아닌가? 모두의 놀이터 게임 코너. 자, 게임센터. 자, 우리나라 게, 우리나라에는 그 게임센터만 나오면은 게임이 십구 세에 십팔 세 미만 이용 불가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들어가지 맙시다. 가자. 저 밑에 있는 집도 뭔가 수상해. 지붕색이 다르다고요. 어? 어? 어, 얘 어디서 보낸데? 자두. <laughs> 대식가 콘테스트 이런 좋은 게 우물우물 있다니. 트레이닝을 위해 당분간 식사를 제한하고 있었으니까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맛있는 데다가 우승하면 우물우물 요금이 공짜라니 너무 행복해. 화면이 흔들린다고요? 이상하다. 안 흔들린다는데. 우물우물. 아, 여기 지금 먹장 대회 하고 있구만. 먹는 대회 하고 있구만. 나도 먹을래. 저 왼쪽에 있는 건 왼쪽에 있는 건 뭐야? 아니 오른쪽이라 해야 되나? 지금 자두 혼자서 얼마나 먹은 거야? 이건 뭐야 이거? 물병이야? 무슨 두루미도 아니고 이런 데다가 음식을 먹방 찍고 있네 여기서. 어서오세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지금 대식가 콘테스트를 하는 중이야. 괜찮으면 선수들이 먹는 모습을 견학하고 가렴. 아, 이걸 먹는 걸 무슨 재미로 봐. 혼자 여섯 그릇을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먹밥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풀베기가 없네. 풀베기 없으면 못 들어가나 여기?
응? 맙소사. 저희 할아버지가 굉장히 외로워 보여. <laughs> 가가지고 말 좀 걸어두자. 하, 할아버지? 요즘 질퍽이가 출발하게 되었구만. 거봐, 집 앞에 무새도 질퍽이가 있다네. 어디서 왔을까? 큰일일세. 뭐야, 오물폭탄 주지 않았었나? 자, 야들안의 파도타기. 풀베기가 있어야 관장에게 갈 수 있는데 풀베기가 있나 내가? 백화점, 무지개 맨션. 내가 이브이가 포켓몬 박스에 있거든요. 이미 얻었잖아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진짜 나 망각과 어? 정신과 시간의 방에 들어갔다 왔나. 자, 일단은 빈곤기아를 잠깐 맡기고요. 예, 한미님 안녕하세요. 자, 풀베기를 배운 친구가 아마 있지 않을까 싶은 어... <clears throat> 음, 풀베기를 어, 너 풀베기 못 배우니? 풀베기 배운 친구가 어, 파, 파바리? 풀베기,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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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베기, 파, 파바리? 얘 배울 수 있을 것 같다. 슈렁. 자, 풀베기를 배워볼게요. 평소엔 누가 썼더라? 기억이 안 나. 풀베기 쓴다. 치코리타한테 있을 듯. 자, 이렇게 하면 역시 배울 수가 없네요. 배울 수가 없었네. 근데 어 치코리타한테 배우긴 좀 찝찝한데. 너 매지컬리프 강화수 뽐내기 누르기. 아니야, 얘는 어? 같이 역경을 건 지나온 친구라고. 풀베기, 너 풀베기 배울 수 있니? 부리로 풀베기 정도는 써줘야 되는 거 아닐까 솔직히? 꼬지모 배울 수 있나? 이브이 <laughs> 너무 슬프잖아 이, 이, 이브이는. 자, 꼬지모 한번 기대를 걸어보자. 혹시 몰라? 배울 수 있을지. 배울 수 없잖아! <laughs> 배울 수 없어요. 아하, 이 사람들이.
자, 꼬집어 맡기고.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예, 추티 감사해요. 아, 이브이 치코리타 아까워. 치코리타는 안돼. 아라리. 아니야. 지나가던 애 하나 납치하자. 납치하면 되지 뭘. 지나가던 애 잡으면 되지 뭘. 뭐 한 마리 잡으면 되잖아. 포켓몬이 왜 포켓몬이에요? 어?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잡을 수 있으니까. 지나가던 애들을 몰래 납치해가지고 나쁜 기술들을 배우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포켓몬이지. 이렇게 포켓볼에 들어가거든요. 게다가 뭐 레트라 같은 경우는 포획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잡힐걸요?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신난다! 레트라를 붙잡았다! <laughs> 용녀의 카리스마에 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 수염으로 밸런스 잡고 있다. 이빨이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무엇든, 무엇이든 갈아, 갈아서 닳게 하고 있다. 응? 허, 험한 용녀님이야! 어쩔 수 없어. 나는 용녀님 파티에 들어가서 풀배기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라고! 라면서 제 동료로 들어왔네요. 배울 수 있겠지? 역시 배울 수 있어요. 자, 물기, 따라가 때리기, 기습. 뭐야, 왜 이렇게 기술이 많아? 여기선 따라가 때리기 지우면 되겠네. 기술이 좋은데? 필사람니의 기습까지. 야, 얘 뭐야, 실전의 <laughs> 예감인데? 자, 나약한 친구지만 어쩔 수 없네요. 데리고 가자. 예, 차약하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거야. 응? 그냥 내 앞을 가로막지만 않으면은 체육관 관장 막, 응? 추풍 낙엽처럼 휩쓸리면서 나, 배지를 나한테 넘기고 결국에는 전국 재패가 되는 거죠. 사과애벌레님 별풍선 다섯 개 선물 감사해요. 자, 무지개 시티 포켓몬 체육관 관장 민화 쓰러뜨려 봅시다. 어, 뭐라고 했어? 자연을 사랑하는 아, 아기씨. 아, 아기씨가 여기서부터 나왔었구나. 히히히, 이 체육관은 좋구먼. 여자아이뿐이로구먼. 아, 할아버지, 채통 좀.